아, 요즘 날씨가 엄청 더워요. 뭐, 한여름이면 해마다 뭐, 더울 수밖에 없는데, 금년은 별로 더 뜨거운 것 같아요. 그건 뭐, 무슨 현상이, 무슨 현상이 여러 가지 이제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내가 볼 땐 그래요. 뭐냐면은, 뜨거우면 뜨거울수록 뭐냐면은, 익을 게, 익혀야 될 게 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게. 익혀야 할 게 있으니까, 웬만큼 뜨거운 거 가지고는 익힐 수가 없어요. 진짜 뜨거운 건 뭐냐면은 진짜 그 알고 또는 진짜 열매 그런 게 있을 때 그거는 보통 불 갖고 되는 게 아니라. 그래서 나는 요새 금년에 이렇게 덥고 아마 내년에도 이렇게 더 뜨거울 것 같아요. 적어도 몇 년은 저걸 이렇게 뜨거울 것 같은데 그건 뭘 의미하느냐면은 인간의 의식이 그 진짜로 익어야 될 때가 다가온 게 아닌가. 그런 걸 하늘은 보여주는 게 아닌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제 말씀드린 거예요. 오늘은 전에 이어서 힘력, 지금 역자붓을 하는 거거든요. 힘력붓을, 힘력자가 들어간 붓수. 그 중에 하나가 요 근자라 그랬어요. 이게 부지런할 근자, 힘쓸 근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요거는 뭐냐면은 요게 숨을 입하고 이게 그 다음에 가운데 중하고 흑도자, 요게 진흙근이라 그러죠. 진흙. 진흙을 이렇게 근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제 같은 흙이라고 해도 물이 어느 정도 있어야만 진흙이 되는 거거든요. 물이 없는 흙은 메마른 흙, 그건 뭐냐, 모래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그 속에서 생명이 발화를 할 수가 없어요. 씨를 낼 수가 없어요. 반드시 흙 속에는 물이 들어가요. 그걸 음양오행에서 이제 토하고 수하고 합하는 거, 토극수라 할 거예요. 토극수. 그래서 토는 5, 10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맨 처음에 시작은 뭐냐면 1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토극수라 봐요. 5나 10은 토인데, 그 시작은 반드시 1수로부터 시작을 해요. 그 뭐냐면 토는 반드시 물을 갖다가 이겨야 돼요. 또 토가 물을 이기는 그런 상태를 다 진흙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지금.
근데 그 진흙을 이렇게 20입자, 20, 이게 1, 3, 7, 9, 2, 4, 6, 8, 음도 20, 양도 20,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 20이라는 숫자는 뭐냐면 중앙에 5하고 10, 15 진주가 있고 그걸 싸고 있는데 음 20, 양 20에서 합해서 40이 그 동서남북 사방을 싸고 있는 숫자다. 이제 그랬거든요. 그 동서남북 사방을 싸고 있는 20을 이렇게 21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죠. 그 다음에 가운데 흙이 들어갔다. 흙의 중심에서 20이 나온다. 이제 그 얘기잖아요. 지금. 흙의 중심에서 20으로 사방으로 벌어진다. 그게 진흙근이다. 이렇게. 그 수리로 보면 정확하게 나와요. 이렇게. 거기다가 이제 힘력자. 이 힘력자도 본래 뭘 그린 거냐면 이게 원래 그 농기구를 그린 겁니다. 이게 가래라고 했어요. 가래. 그 가래 모습을 그린 거거든요. 이게 원래. 첫 번째가 가래 모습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사람이 이렇게 팔뚝을 이렇게 힘주어서 구부리면 알통이 생기죠. 이렇게. 그 알통의 모습을 그린 게 그 힘력자다. 그렇게 두 가지 설이 있어요. 지금 힘력자를 가리키는 것도. 근데 이제 이게 힘력자들은 뭐냐면 힘을 쓴다 그런 의미가 있는 거고, 거기에 이제 진흙 글자가 들어가면 진흙 속에서 힘을 주어서 일을 한다. 그죠? 그런 의미가 들어갔더라. 그러니까 진흙 속에서 힘쓰면서 일하니까 힘쓸 근자, 뭐 이제 부지런할 근자, 이제 그런 의미가 붙게 되었다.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 아무튼 이 진흙 글자도 생각할 게 많다는 거. 아무튼 이런 진흙근하고 그 옆에 이제 검자가 붙으면 근검이란 말이 되는데, 이때 검자는 검사할 검자죠. 이제 검사하다, 근검, 근검사약한다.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때 검자를 이렇게 쓰죠. 근데 이 검자를 보면은 왼편에 이렇게 사람 있죠. 이게 부수죠, 이게. 그리고 오른편에 있는 거, 요게 첨자예요. 여기 다첨 이렇게 다 첨 이렇게 되는데, 첨자는 뭐냐면 옛날에 이제 김첨지, 이첨지 할 때 그때 이 첨자를 썼죠. 지자는 뭐냐면 알지자죠. 이렇게 첨지할 때 앞에 요 첨자를 썼어요. 요게 다 첨이니까 요건 안다는 거고, 첨지는 뭐냐면 다 안다 그런 말이에요. 다 모든 걸 말한 거예요. 다 안다. 그게 첨지예요. 그래서 김첨지, 이첨지 보통 그렇게 옛날에는 많이 불렀는데, 그건 확실히 많은 사람들한테 붙이는 용어였다. 그런 거 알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다첨자를 보면은 이게 집자라 했잖아요.
이게 삼합집이라 했죠. 천기인 셋을 하나로, 그 한일자가 세 개의 일이 붙어 있는 거죠. 그걸 이렇게 모아둔 거죠. 다천, 삼합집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입구자 두 개, 사람 인자 두 개 이렇게 쓴 게 다 첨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삼합집이니까 뭐냐면 이미 그 속에는 삼극을 갖다 다 한데 모아두었고, 입이 두 개니까 하나만 있어도 말을 잘할 텐데 두 개나 쓰니까 이거는 말을 잘하든지 크게 말하든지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걸 환이라 그래요. 부르짖을 환, 이렇게. 부르짖을 환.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저 두 개 있는 거는 앞에 사람을 뒤에 사람을 쫓아간다. 그래서 쫓을 종이다. 이렇게. 그러니까 크게 부르짖으면서 사람들이 쫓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앞사람 뒷사람 크게 무언가 부르짖으면서 쫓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삼합을 이제 모아놓은 상태에서 그렇게 한다는 거죠. 이렇게 삼합이라는 그 말 자체가 뭐냐, 이미 모든 게 갖춰져 있다. 이미 다 갖춰진 상태에서 그걸 크게 부르짖으면서 쫓아간다. 그런 의미가 들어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많은 사람을 가리킨다. 삼극이 한데 모인 모습, 그 많은 사람을 가리킨다. 거기에다가 사람 인자를 이렇게 더하면 많이 모인 사람들을 가리키는 거죠. 사람이 많이 모였기 때문에 그때는 뭐냐면 절제를 해야 돼요. 엄하게 절제하는 모습에서 검소할 검이라는 뜻이 생겼다. 사람들이 많은데 그냥 보면은 막 이리 밟히고 저리 밟히고 막 무질서에서 큰 일이 벌어져요. 그때는 무언가 검소하게 절제를 한다. 엄하게 절제한다. 그걸 검소하다. 그렇게 해서 검소할 검이라는 말이 생겼다. 그렇게 보는 거죠. 이것도 많이 써요. 검소할 검. 사람이 삼합집, 삼극을 다 결합해갖고 큰 소리를 부르짖으면서 쫓아간다. 사람들이 큰 소리를 부르면서 쫓아가니까 잘못하면은 무질서가 되고요. 그때는 그 절제가 필요한데 그걸 검소하다. 그런 의미가 생겼다. 그렇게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근처가 되는 그 근고라고 있어요. 이 고자는 이제 쓸 거라 해서 이제 쓰다, 맛이 쓰다. 쓴맛을 고미라 하죠. 이제 단맛은 감미라고 하는 거고요. 이렇게.
감미의 반대가 곰이죠. 쓸고라 그래요. 쓸고. 근데 쓸고자를 보면은 위에 솟아날 초자가 있고 밑에 옛고자가 있어요. 이렇게 옛고자. 여기 옛날이잖아요. 여기 고조선 할 때도 이 고자를 쓰고, 근데 이 고자를 그러면 열십자 밑에다가 입고자를 써요. 이렇게. 그 10개의 입을 가리키는 거죠. 이렇게. 10개의 입은 10개의 통로를 가리키는 거고, 10개의 통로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사과를 세 번 이렇게 가르면 알 수 있잖아요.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가르면은 표면에는 열십자가 6개가 생기고, 내면에는 하나, 둘, 셋, 세 개의 열십자가 생기고, 그 다음에 개십자가 하나 생기고, 이렇게. 그래서 전부 다 합하면 10개 십자가 생기죠. 10개 십자가. 이게 10개 십자가가 10개 통로를 말한 거예요. 가장 오래됐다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가장 근원적인 거다. 그렇게 보는 게 더 정확할 거다. 난 그렇게 봐요. 모든 것이 숫자가 아무리 많이 있다고 해도 전부 다 이 10개 입구자, 10개 십자죠. 10개 십자를 통해서 전부 다 벌어진 거기 때문에 가장 기본이면서 바탕을 이루고 있는 게 요 열십자 대 입구자. 그래서 가장 오래된 옛날 거라 해서 옛 거라고 하게 됐다. 그렇게 보는 거죠. 그 위에다가 솟아날 초자. 이렇게 쓰면 뭐냐면 10개의 통로가 솟아난다. 이제 그 얘기잖아요. 10개의 통로를 솟아나게 한다. 그런 얘기죠, 이제. 그러니까 보통 정성 갖고 되는 게 아닙니다, 그건. 이 10개의 통로를 갖다가 막힘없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솟아나게 한다고 하는 거는 완벽한 깨달음을 말하는 거예요. 온전한 신의 상태가 돼야 돼요. 그러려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게. 그러니까 쓰다. 자, 모든 게 힘을 쓰다. 이제 쓸 거라는 게 뭐냐면은 우리는 맛이 쓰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다 써버렸다 그 얘기예요. 힘을 다 썼다 그런 얘기입니다, 원래는. 다 써버려갖고 남아있는 게 없다. 그 의미예요, 원래. 그 쓴맛의 반대가 뭐냐면은 쓴맛은 남방이잖아요, 이게. 여름. 반대가 북방. 쓴맛의 반대가 뭐죠? 여름에 뭐라 그래요? 쓴맛.
<coughs> 잡미라 하죠. 이제 짠맛.
예, 한미입니다. 한미.
아, 한미, 짤 함자. 아, 내가 잡미라는 짤 함자, 한미. 짠맛이라잖아요, 이게. 그 말 그대로 이거 짜낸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말 그대로 써버린 거고, 이거는. 그러니까 사람이 입에서 쓴맛이 나잖아요. 그건 기운이 탈진된 상태예요, 원래. 짠맛은 뭐냐면 반대예요. 기운이 풍부한 거예요. 많이 기운이 축적되어 있는 상태에서 거기서 짜내는 거예요. 자기가 필요한 거. 그 전혀 반대라 이거죠. 그래서 이 쓴맛, 짠맛도 단맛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거는 단맛은 뭐냐면은 나한테 적당하게 이제 저울에 달았다는 얘기예요. 내가 쓸 만큼만 쓰는 거. 그게 단맛이라 이제. 가운데 맛이잖아요, 이게. 그 다음에 신맛이 있고, 그 다음에 매운맛이 있고, 그런 표현 하나하나가 전부 다 우리 말 속에 그 말을 잘 음미하면은 그쪽에 의미가 다 들어있는 겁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쓸꽃자는 뭐냐면은 다 써버렸다. 그 10개 통로에서 나오는 걸 다 써버렸다. 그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근자가 들어간 것은 근면이라고 했어요. 힘쓸 면자죠, 이게. 힘쓸 면 이렇게 돼 있죠. 부지런하고 힘쓴다. 그러니까 부지런히 노력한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러니까 힘쓸 면자를 보면 여기에도 부수가 힘력자가 들어가요. 이렇게. 힘력자. 그 다음에 앞에 있는 거, 요게 이제 면자예요. 이게 이제 무슨 면이냐면 면할 면이다. 책임에서 이제 벗어난다. 그 얘기잖아요. 힘을 다 써가지고 책임에서 벗어난다. 이제 그런 의미가 들어있는데, 이 면자는 본래 그 갑골문에 보면은 사람이 이렇게 머리통이 이렇게 있고 거기에다가 투구를 이렇게 썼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 위에 있는 거 이렇게 하는데 요게 투구예요. 투구. 그다음에 요게 뭐냐면 머리통을 말하는 거고, 요게. 그다음에 요거는 다리를 몸하고 다리를 말하는 거고. 아무튼 갑골문에는 이런 모습이 돼 있어요. 사람의 머리통에다가 투구를 갖다가 쓰고 있는 모습을 그린 겁니다. 이렇게. 그럼 머리통에 투구를 쓰고 있다는 그 얘기는 뭐냐면은 투구를 쓰고 있지 않으면은 언제 맞아줄지 모르는 거라 이게. 그러니까 머리통에다가 투구를 쓴 모습을 그렸다는 그 자체는 뭘 의미하느냐면은 죽음에서 면제당했다. 죽음을 면하게 해줬다.
그래서 면할 면이라고 하게 됐다. 이제 그게 이제 사전에 나온 설명입니다. 그럼 거기다가 힘력자를 더하면은 힘을 써서 죽음에서 면하게 됐다. 그런 의미가 들어간 거지. 요게 힘력자가 붙지 않아도 요게 면했다, 죽음에서 면했다 그런 의미가 있지만은 여기에 힘력자가 들어가면은 죽지 않기 위해서 힘을 쓴 결과 죽음에서 면하게 됐다. 이제 그런 의미가 들어가는 거죠. 예. 그래서 면할 면자는 투구를 갖다가 이렇게 머리를 상징하는 네모 속에 요거는 사람의 모습이고 이렇게 거기다 힘을 더 얹었다. 그렇게 기억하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근무라는 게 있어요. 이 무자도 많이 쓰거든요. 이게 요거 이제 힘쓸 무라 그러죠. 이제 우리가 사물을 보다 할 때도 요 무자를 쓰고 업무라고 할 때도 이 무자를 쓰는 거고 많이 써요, 이게 지금. 근데 이제 이 무자는 그래서 힘쓸 무 이렇게 돼 있어요. 힘쓸 무. 근데 요 보면은 앞에 있는 거 요게 요거예요. 창모자예요. 창모자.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칠복자. 그 다음에 힘력자. 세 개로 이루어졌죠, 이게. 세 개로 이루어졌는데 원래는 창모자하고 요 두 개를 합한 게 이거예요. 창모자고 요거 칠복자를 합하면 요 무자가 되는 거예요, 원래. 요게 힘쓸 무자예요. 요게 원래는. 근데 거기다가 힘쓸, 이제 힘력자를 더하면은 더 이제 힘을 쓴다는 의미가 되겠죠, 이제. 근데 원래는 요거 힘력자가 빠져도 이렇게 창모자하고 칠복자 요거만 해도 힘쓸 무가 돼요. 왜 그러냐면은 창을 가지고 휘두른다 그런 얘기예요, 지금. 이게 칠복자, 두드릴 복자거든요. 창을 휘두른다. 그러면 힘을 쓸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요것만 가져도 원래 힘쓸 무인데 거기다가 힘력자를 더하니까 더 힘을 쓴다는 의미가 이제 강조된 셈이죠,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힘쓸 무다. 힘을 쓰는데 창을 가지고 힘을 쓴다. 그 얘기예요. 이렇게 힘쓴다는 게 이제 노자도 있죠, 이렇게.
힘쓸 노자, 노동할 때. 이것도 힘쓸 노라 했잖아요. 근데 전 시간에 불 두 개, 그 등불 두 개를 펴놓고, 그 등불을 밑에서 일하는 거. 그러니까 밤에 일하는 거죠, 이게. 밤중까지 일하니까 힘쓸 노라고 이제 하게 됐다. 이것도 힘쓸 노자고, 이것도 힘쓸 무자예요. 지금 방금 우리가 한 거. 똑같은 힘을 쓰지만은, 요거는 뭐냐면은 주로 참모자가 들어가요. 참모자. 그러니까 주로 이제 다투는 일에 쓰는 거예요, 이게. 다투는 일. 그러니까 우리가 사무본다, 업무를 한다. 이게 뭐냐면 상대방 회사들하고 이렇게 다투는 거예요. 경쟁하는 거예요, 이게. 근데 이때 노자는 뭐냐면은 그 경쟁심을 이야기한 게 아니고 단순하게 이제 육체의 힘이 들어간 거 있잖아요. 그래서 같은 힘을 쓰지만은 요거는 경쟁 의식을 가지고 하는 거고, 요거는 그런 게 없이 힘을 쓰는 거고, 이제 그런 의미가 다르다는 거. 그렇게 하면 더 알찬 그 해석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근속. 이 속자는 이을속자죠. 계속한다. 이렇게 속게한다. 계속 이을속자예요. 근속은 뭐냐면 계속 근무한다. 이제 그런 말이 되겠죠. 이을속자를 보면은 왼편에 있는 거, 이게 이제 가는 실 멱이라 했죠. 오른쪽에 있는 거, 이게 매자죠. 이제 매매하다, 이제 매자. 이렇게. 이렇게. 근데 위에 선비사, 여기 없지. 이렇게 하는 것도, 이것도 매자죠. 이것도 매자고, 이것도 매자고, 똑같은 매자인데, 요거는 판다는 얘기죠, 이게. 파는 거고, 요거는 사는 거예요. 팔고 사는 거 갖다가 매매하다. 그런 표현을 하는데, 선비사자가 들어가면 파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선비사자가 없어요. 그럼 선비사자가 있고 없고의 그 차이는 뭐냐? 선비사는 뭐냐면은, 요거 10과 1이 하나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룰성자 길도자 선도를 상징한다. 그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온전하게 만들어서, 잘 만들어서 남들을 하여금 사가게끔 그렇게 의욕을 갖다 북돋아 주는 것, 그런 걸 가르친 거고, 이건 그냥 사는 거예요. 나무라고 해서. 그 의미가 다릅니다. 선비사가 있느냐 없느냐, 도를 이뤘느냐 그렇지 않느냐, 그 얘기죠.
그래서 여기 원래 소전까지는 선비사가 아니고 날치자가 여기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날치자. 근데 이 날치자가 나중에 선비사자로 이제 탈바꿈을 한 거죠. 이렇게. 그럼 날칠이 삶에 의해 그려져 있었다. 그건 뭐냐면 사가지고 다시 내보낸다 그 얘기예요. 산 걸 갖다가 다시 내보낸다. 그러니까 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러면 그냥 날치자가 빠지면 그냥 사는 거지. 이제. 매자는 뭐냐면은 위에 있는 거 이게 그물망이라 했잖아요. 이게 그냥 그물망. 그다음 밑에는 조개패, 그 재물이라 했잖아요. 이게 지금 그 그물하고 여기 그물 있잖아요. 그물하고 조개, 보물이 이제 한 대 붙어 있는 거죠. 이게. 그럼 그물 쪽으로다가 그물로다가 그 보배를 갖다 휘자 잡아 끌어 당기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그걸 사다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반대로 거기다가 날치자를 붙이면 팔아버린다. 이제 그 얘기 된 거예요. 근데 이것은 나중에 선비사로 변했다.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근자가 들어간 것은 개근이라면 개근하다, 개근상 탔다, 뭐 그런 말 있잖아요. 이때 개자는 다란 얘기예요. 다. 모두 다. 그러니까 다 개. 그렇게 얘기해요. 다 개. 개근은 이제 하루도 빠짐없이 이제 출석한 걸 말한 거죠. 근데 이제 다개자를 보면은 이게 뭐냐면 이게 서로 비자잖아요. 이게 비교할 비자. 이 비자는 뭐냐? 원래 사람이 서로 나란히 서 있는 모습을 그린 거예요. 원래. 이게 사람의 모습이었어요. 이게 이 하나 자체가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앞뒤로 나란히 서 있는 거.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흰백자를 이렇게 쓰면은 여기 다개자 이제 그렇게 되는 건데, 이것은 흰백자지만은 흰백이 아니라 이제 가로왈이라 그래요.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가로왈로 했는데 여기다 삐친 대로 붙이니까 흰백자로 이제 보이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죠. 근데 흰백자가 아니라 원래는 말씀할 말자 가로왈 그렇게 얘기했던 거죠. 이거는 말을 하는 거예요. 말을 하는데 조금 아까 요거 뭐냐면 앞사람 뒷사람 이렇게 나란히, 그래서 이게 나란히 설 비자예요. 이게 원래 그래요. 나란히 비 이렇게 한 대 서가지고 나란히 서가지고 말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럿이 하나가 돼서 한 말을 하는 거. 그래서 그걸 모두 다 이런 의미가 붙었죠, 이제. 그래서 다 개다. 그래서 개근이란 말도 그래서 나왔다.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